예. 어, 안녕하세요, 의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어우, 의장님을 공릉동에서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의장님 여기가 어디예요?
아, 여기가요?
네.
어, 잘 아시다시피 어, 경춘선이 폐선되면서요.
예. 네.
어, 공원을 조성하게 됐는데요.
아.
굉장히 오래 걸렸죠. 십 년이 넘도록.
어, 예.
그래서 경춘선 구간이 이제 공원으로 다 어, 조성이 됐고요.
예.
네, 공원이 만들어지면서 이쪽 공릉동 쪽에 예, 여기가 지금 아시다시피 두산 아파트가 있는 어, 옹벽이에요.
예. 예. 예.
어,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쪽에 옹벽이 좀 너무 오래돼서 어, 주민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, 이쪽에다가 뭔가 문화를 입히자 그런 운동이 일어났습니다.
음. 예. 예. 아.
그래서 어, 재능 기부를 통해서 첫 작품이 만들어졌고요.
네. 예. 음.
저쪽 위에 보면 사랑의 날개라고요.
예. 아, 그거군요. 예.
주민들한테 포토존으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고 또 그거에 이어서 이제 주민자치회도 어, 가담을 하고 또 구청에서도 이렇게 지원을 해서 여러 작품들이 세계 그 특허를 가지고 계시는 어, 작가에 의해서 탄생을 했습니다.
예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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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
그래서 시멘트 부조 작품이 쭉 어, 진열이 되어 있고요.
예. 음. 예.
어, 그래서 또 이쪽에 열린 갤러리를 조성을 했습니다.
아, 예.
아, 그래서 우리 노원구 주민들의 소소한 작품들을 여기다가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
음. 네.
이번에는 그 초대 작가를 모셔서 마침 이제 아까 어, 그 만나뵀던 그 시용칸 대표님이라고요.
예. 예. 예, 예. 예, 예. 예.
그 세계 평화 얼굴 그리기 협회 이미 그 광주에서 성공, 성공적으로 어, 일만 명 운동 그리기 운동을 해서 성공하셨고요.
예, 예. 네.
어, 그래서 이쪽에 이제 노원구를 거점으로 해서 어, 또 평화의 얼굴 그리기를 하시는데, 예, 그동안에 그렸던 분들의 작품과 또 그 시용칸이 그동안 소장에 있던 작품들을 이쪽에다가 전시해서 주민들에게 열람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거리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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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네, 네.
이런 거 하- 하시게 되면 애를 엄청 많이 쓰시게 되잖아요.
예, 여기에는 사실은요, 어, 지원을 많이 못 받고, 어, 마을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어, 도와주시고, 어, 손수 재능기부, 그다음에 자원봉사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아하.
그래서, 어, 구청에서도 이제는 구청 사업으로 이 열린 갤러리를 운영해서 노원구 전체에 확산해서 주민들에게 볼거리를 예, 제공해드리는 곳으로 예, 계획을 좀, 어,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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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네. <laughs> 네.
의, 의장님, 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민원 등으로 엄청 바쁘실 텐데 기왕 뵀으니까 노원구민에게 인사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예. 네네. 아, 예.
예.
안녕하세요.
예.
그 코로나로 인해서 어, 노원구의회가 어, 개원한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요. 어, 인사도 잘 못 드리고 찾아가 뵐 수도 없고 해서 어, 이제 어제부터 어, 사회적 거리 두기가 일 단계로 변환이 돼서 인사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만, 어, 참 오랫동안 어, 주민분들이 협조해 주시고 방역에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우리 노원구가 큰 탈 없이 잘 버텨왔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를 드리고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, 더욱 더 방역을 강화하고 개인 위생에 철저히 해주셔서 앞으로 남은 그 코로나 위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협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